경기가 시작되고 근데 이거 너무 못 던지는 거 아닌가요? 지난 수년 동안 갈고 닦은 검투사의 실력을 막대하게 보여주는 마일로.
I do not yield to the power of Rome! I spit on it!
경기가 아닌 학살을 목적으로 진행되다는 게임임을 깨닫고 마일로는 코르부스를 죽이려 하죠.
You may become your wife, but you will never break me.
Proculus, have your guard take her back to the villa.
아, 시끄러워.
Keep her there.
코르부스는 카시아를 집안에 가두게 합니다. 결국 일어나선 안 되는 일이 터져버립니다. 그 와중에 어떻게든 마일로를 죽이려는 로마 군인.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자연히 화가 단단히 났네요. 악당이 여기서 죽으면 안 되죠.
Upon further consideration, I have decided not to invest in your little city.
카이사의 남은 부모님마저 살해하는 코를로스. 화산 폭발의 피해는 더욱 커져만 갑니다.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갇힌 카시아를 구하기 위해 마일로는 그녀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Where are you going? I have to find her. Milo, this is madness. We have to get to the harbor and find a boat. The mountain is going to kill us all.
She risked her life for me, Atticus. Risked everything for me. Where is she?
다행히 마일로는 카시아를 구합니다. 기침을 하는 카시아를 위해 하녀는 물을 뜨러 가지만 안타깝게 사망하고 맙니다. 화산 폭발로 인해 사상자들은 더욱 늘어나고 사람들은 바다로 대피했지만 이는 크나큰 오산이었죠.
화산 폭발 후 그 피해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Atticus!
다시 만나게 된 마일로와 아티쿠스.
I knew the gods would never catch you.
Then we go there.
The arena? Why?
Horses.
경기장에 있는 말을 타고 도망치려는 그들. 살리기에는 너무 늦은 싸늘한 주검으로 변해버린 카시아의 부모님. 카시아를 납치해 도망가는 코릴로스, 그리고 코릴로스를 따라가는 마일로. 아티쿠스는 경기장에 남아 남자 대 남자로서 또한 로마인으로부터 자유를 얻기 위해 최후의 결투를 하게 됩니다.
A barbarian does not die the equal of a Roman.
마침내 로마 군인을 죽이고 자유를 얻게 되는 그는 신에게 경의를 표하며 전사합니다.
For those of us about to die. We salute. I die a free man!
카시아의 저항으로 마차가 뒤집혀지고 마일로는 그녀를 구합니다.
Wait, wait, wait! Who are you to do this to me? I am Senator Quintus Attius Corvus! And what is that worth? You killed my family. You slaughtered my people, and make no mistake, my gods are coming for you.
코릴로스는 내버려두고 주인공 남녀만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두 명이서는 더 이상 도망칠 수 없는 상황.
You have to ride him out of here.
No!
He's not fast enough.
한 명만이 살 수 있지만 카시아마저 말을 떠나보냅니다.
Don't look.
화산재가 핵폭탄처럼 다가오는 가운데 그저 마일로 자신만을 바라보라는 그의 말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Look at me.
로마 시대의 로미오와 줄리엣이라 일컬을 수 있는 이야기는 안타고니스트인 코르부스와 자연에 의해 서로 사랑하는 남녀가 사랑을 이루지 못한 안타까움과 동시에 감동을 선사하는 작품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